네, 안녕하세요. 워크리스의 슴PD 양효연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을 또 가지고 왔어요. 이번 다가올 설 연휴 때 워크리스 by 스미스 S3에서 역대급 할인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수량은 소량이고요. 많이 준비 못해 먼저 죄송합니다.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H2, I2, P2, E2까지 이렇게 전 모델 라인업들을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설 선물을 해드릴 수 있도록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했고요. 이벤트에 맞게 후기 이벤트를 같이 진행하고 있고, 저희 상품 중에 모니터암이나 이런 모션 데스크류들이 또 있죠. 이런 상품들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마찬가지로 구매하실 수 있으십니다. 특별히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함께 도착 보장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날짜에 딱 배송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이번 설 연휴 때 가족 친지분들 많이 만나시죠? 부모님들과 또 남편, 와이프, <laughs> 자녀분들 누가 됐든지 간에 저희 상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최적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2월서부터 가격이 또 인상되는 별로 좋지 않은 소식이 있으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인상 전 마지막 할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. 이번 설 연휴가 시작되는 1월 25일 토요일서부터 그 다음 2월 1일 토요일까지 일주일간 진행을 하니 여러분들 이 기회 진짜 놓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. 평소에 저희 워크리스의 에르고휴먼 의자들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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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하셨던 분들 꼭 get 하시길 저 슴PD가 응원하겠습니다. 하단 더보기에 구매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손쉽게 링크 슉! 감사합니다.